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우리의 특산품 새우젓 명품 있잖아요. 추젓은 김장용, 또 오젓, 육젓은 뭐 반찬용으로 무쳐서도 드시고 크게 요리를 해서 드실 수도 있는 그런 새우젓이에요. 자젓이라는 것은 약젓이라고 이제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데, 그거는 이제 그 숙성 과정이 길어서 단맛이 나고 정말 맛있어요. 그거는 최하 3년에서 4년 이상은 숙성을 시킵니다. 우리 이 추젓만큼은 또 전국 80%를 강화 추젓이 내려가고 있는 거니까 최고의 믿을 수 있는 젓이죠. 고객들이 믿을 수 있는 명품 새우젓과 젓갈, 청결, 그것이 저희 가게 특징입니다. 강화의 외포리 수산시장 원영호에 믿고 고객들한테 만족도를 느낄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많이들 애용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